저번에 일회용 인공눈물 성분들을 좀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잖아요.
네. 저 렌즈 끼고 있어요. 렌즈를 끼고 안약을 써도 될까요?
먼저 벤잘코늄, 음, 이 성분이 들어간 거는 렌즈 착용을 하고 쓰시면은 안 되는 인공눈물이잖아요.
네네.
이게 소프트렌즈에 좀 남아있어서 각막을 계속 좀 자극시키는 반응을 일으키기도 하고요.
음. 음.
그리고 렌즈의 구조 변형을 가져와서 산소 투과율을 변형시키기도 하거든요. 수분 흡수가 되지 않는 하드렌즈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.
보존제 성분에 벤잘코늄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
네.
자극이 약한 보존제가 들어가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렌즈를 끼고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통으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에 보존제가 안 들어가 있는 제품들도 있잖아요.
어머, 진짜요? 어.
특허 받았대요, 용기를.
어머, 어머, 대단하네.
네. 중요한 것은 이제 약국에서 구매하실 때,
그래서 시원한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음, 네네.
그 그거는 멘톨 성분이 들어가면은 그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시원한 정도를 또 단계에 따라 선택을 해보시면 됩니다. 약간 좀 중독성 있죠? 느낌이. 원한다. <laughs> 눈이 자극을 원해.
네. 그리고 인공 눈물에 이런 멘톨이 들어가 있는 거야 뭐 상관이 없겠지만 그런 약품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 제품을 그런 주기적으로 계속 계속 쓰신다면 어떻게 될까요?
음.
안 되겠죠. 눈이 처음엔 시원해하는 것 같아도 나중에는 괴로워합니다. 아이 시원해.
으아, 괴로워!
첫 번째, 다음과 같은 악화인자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두 번째, 병원에 가셔서 확인을 해보세요.
세 번째, 안구 건조에 도움이 되는 눈 영양제를 드셔보세요.
인공눈물 잘 고르시길 바랄게요.
우리 눈은 소중하니까.
완전. 약은 식후 삼십 분에?
아니 아니, 구독 후 복용하세요.
구독 후! <laughs>